사사건건 한국에게 시비를 걸던 중국이 최근 이상한 행보를 보였습니다. 한중 수교 삼십 주년 선물이라도 되는지 한국인 관광객들에게 십오 일 무비자 입국을 허용한 것인데요. 지난 팔 일부터 내년 말까지 단기 비자 면제가 시행된 것입니다. 한시적인 사항이지만 사회주의 국가 특성상 상대 국가와의 중대 사안에 대해서는 공식 발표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비자 면제는 관광객들이 오고 가는 사항이기에 큰 사안으로 생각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례적이게도 해당 사항은 정례 브리핑에서 발표한 것이 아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브리핑이 끝난 후에는 추가 사항들이 포함되어 수정된 내용의 브리핑 자료가 외교부 홈페이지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추가 사항에 발표되지 않았던 한국을 대상으로 한 단기 비자 면제에 대한 건이 들어가 있었던 건데요. 갑작스럽게 포함된 것이 놀라운 일이기도 하지만 더 재밌는 사실이 존재합니다. 지난해 팔월 한국과 함께 중국인 단체 관광 허용 대상에 포함되었던 미국과 일본은 이번 단기 비자 면제 대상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갑자기 한국에게 열린 모습을 보여주는 중국의 의도가 무엇인지 전문가들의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특히나 중국이라면 무비자 면제를 발표할 때 오히려 대놓고 이야기를 하며 선심 쓰는 듯한 행동을 보였을 텐데 이번에는 전혀 그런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기에 의중을 더 파악하기 어려운 상태인데요. 이 사항이 얼마나 갑작스러웠는지 우리 정부 또한 해당 사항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에 시간이 걸릴 정도였습니다. 중국이라는 나라는 아무 이유 없이 무비자를 시행해줬을 나라가 아닌데요. 많은 추측들 가운데 중국의 의중으로 가장 가깝다고 생각되는 몇 가지가 특히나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한국 관광객 상승을 위한 무비자라는 시각입니다. 아무래도 중국 내부에 경제적으로 문제가 있는 상황임을 간과할 수 없는데요. 현재 중국은 경제가 무너지기 직전이라는 이야기를 내외부적으로 지속적으로 듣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표적인 사회 문제가 청년 실업, 부동산 문제 등이 일어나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내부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니 자국 내에서는 소비 위축이 일어나 경제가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무비자를 통하여 중국으로 많은 관광객을 끌어들여 경제를 살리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인데요. 특히 한국은 중국과 가까우며 선진국이라는 타이틀을 받은 나라이기에 충분히 중국 경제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 듯합니다. 하지만 이런 예측보다 더 강하게 대두되고 있는 사항이 있는데요. 바로 한중 관계 개선 의지와 더불어 국제적 위상 상승을 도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과 지금의 관계를 갖추기까지 많은 일이 있었지만 역시 한한령을 무시할 수 없는데요. 한한령이 중국에 퍼지기 전까지만 해도 한국과 중국은 나쁘지 않은 파트너였습니다. 한국의 드라마, 예능이 큰 인기를 끌자 중국은 한국에서 해당 판본을 정식적으로 수입하여 제작하며 지금과는 다른 양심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했는데요. 하지만 한한령이 떨어지자 공식 수입은커녕 한국 프로그램을 맘대로 써놓고 자신의 아이디어라며 뻔뻔한 모습을 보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 덕분에 한국인들이 분노했고 결국 서로 감정에 골이 깊어진 상태인 것인데요. 중국은 지금까지는 이런 상태가 상관이 없었으나 최근에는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바로 한국 콘텐츠로 인하여 한국의 위상이 날이 갈수록 높아졌으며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 나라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정작 중국은 한국과는 정반대의 상황에 직면했는데요. 항상 옆에 끼고 다녔던 북한도 러시아에 붙어버렸으며 러시아는 전쟁을 시작한 덕분에 서방의 견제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자 두 나라와 조금이라도 친한 기색을 보이면 서방의 더 큰 제재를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선 것인데요. 더군다나 한국과 가까이 하게 되면 중국 내에 생산 공장 등이 세워져 글로벌 기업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등 오히려 더 이득인 사항들을 파악한 듯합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가 조용히 화해의 손을 내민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한국이 긍정적인 답변을 내리기만 하면 모든 것이 해결되리라 생각하고 있을 중국 정부가 강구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 내에 존재하는 한국을 무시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인플루언서들을 말이죠. 중국 정부가 비자 면제로 겨우 화해의 제스처를 취해놨더니 기다렸다는 듯이 인플루언서들이 내부에서 초를 치기 시작한 것인데요.
韩国真的没必要去。去完韩国之后，我只想说，那些安利我、推荐我去韩国的博主，一不要相信，因为他们根本就不会告诉你真实的韩国是什么样子的。我说那些哦，随便一拍就出片了啊，随便一逛就是明星同款，哎呀，哦，路上可以偶遇明星，我什么都没看到。
한국에 갈 필요가 없다고 운을 띄운 해당 인플루언서는 중국판 틱톡에서 칠십만의 팔로워를 지닌 인물인데요. 평소에는 화장품을 전문적으로 리뷰하는 콘텐츠를 주로 올리는 편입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한국을 비하하는 내용의 콘텐츠가 많은 인기를 모으자 이를 표방하고자 한국에 왔다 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면서 자신의 경험담을 풀어놓겠다며 해당 콘텐츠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경험이라는 것이 한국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하는 것만 가득했는데요.
他们那个整个城市真的很破旧，而且路边随处可见的都是堆的一些那种渣子啊、什么电线啊，到处乱跑的那种，走起来感觉有点像我们重庆那种老城区那种。
해당 인플루언서의 영상을 보면 경험담을 풀어놓는 그의 말과 영상이 맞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쓰레기가 잔뜩 쌓여있는 장면은 그 어디에서 볼 수 없었고 구도심이라고 표현했지만 일부러 그런 장면들만 나올 수 있는 골목길만 돌아다닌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또한 어떻게든 시골 분위기를 내고 싶어서 그런 것인지 서울은 자갈 같은 것들이 많았다는 식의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신발을 보여주었는데요. 그 사이에 끼어있는 돌들을 특산품이라고 표현하며 한국을 조롱하느라 여념이 없었습니다. 물론 동네마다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어쩌면 해당 인플루언서가 느꼈던 것이 맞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다음 영상을 보신다면 그저 해당 인플루언서는 한국을 조롱하는 콘텐츠를 만들고자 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圣地什么汉南洞啊、圣水洞啊、什么小亭啊，我的妈呀！你看那个网上的图片，感觉哇，好高级，随手一拍就大片。其实全部都是那种县城风。
날씨가 좋지 않은 날에 해당 곳곳을 찍어놓고 시골 느낌이라고 표현하며 한국을 깎아내리느라 여념이 없었습니다. 그는 한국 거리만 이렇게 비꼬는 행동을 한 것이 아니었는데요. 심지어 그 거리에 있던 한국 청년들을 향해서는 한국의 잡종 같은 사회 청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해당 인플루언서를 향해 욕을 하거나 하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지칭한 것인데요.
이것으로 끝이 아니라는 것도 충격이었습니다. 한국은 물가가 너무 쓸데없이 비싸다는 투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에서 외국인들이 가장 칭찬하는 대중교통에 대해서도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基本上就是地铁跟打车一半一半，他们地铁站就是旧旧的、脏脏的、臭臭的，坐着呢倒是挺方便的。
오히려 중국의 대중교통을 소개하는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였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지하철역은 굉장히 깨끗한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이 생각해도 좀 아니었는지 지하철역의 모습을 잠깐 보여주고 자신의 얼굴로 화면 전환을 하며 불만을 쏟아냈는데요. 어차피 한국을 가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니 진실을 알 수가 없다고 생각한 모양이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런 콘텐츠가 유행이다 보니 해당 인플루언서 외에도 많은 인플루언서가 중국과 한국을 비교하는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한국으로 여행을 올 필요가 없다는 식의 멘트는 역시 잊지 않았죠. 아무래도 선진국에 들어가 있는 한국을 질투하는 경향이 심해 중국이 더 낫다는 식으로 자존심을 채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인지 오백만 팔로워를 가진 여행 인플루언서도 나섰는데요. 역시나 다른 인플루언서들처럼 비아냥거리는 투로 영상을 찍으며 한국의 명소들을 평가했습니다. 특히나 방문하는 곳곳마다 중국의 명소들과 비교하며 자국민들의 애국심을 고취시키는 멘트를 잊지 않았는데요. 덕분에 댓글들도 한껏 취해 있는 내용이 가득했습니다. 제가 찍은 세다의 야경은 어떤가요? 한국에 가봤는데 볼 게 없었어요. 한국의 경복궁은 중국의 자금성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전체 산책을 완료하는데 십 분 정도면 끝납니다. 해당 인플루언서처럼 한국이 별로라며 중국의 명소를 비교하는 듯한 내용들로 도배되었는데요. 이 외에도 해당 인플루언서는 한국에서는 수박은 비싸서 못 먹는다라는 중국인들의 생각을 그대로 반영하는 듯이 수박을 사서 명품관을 돌아다니는 기이한 행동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한국인들의 이상한 눈길을 받았음에도 부러움의 눈빛이라고 착각하는 완벽한 모습까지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런 영상들의 끝판왕은 역시 중국인 남자친구를 둔 슬로바키아 외국인을 대동한 해당 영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这不是农家乐，皇帝老婆住在这样的地方。这不是以前中国的部分。韩国人说他们发明了印刷术。
영상 내에서는 중국인들의 기를 세워줄 만한 내용으로 가득했는데요. 특히 해당 영상에서 한국의 궁을 깎아내리며 한국이 인쇄술을 발명했다는 설명문에 탐탁지 않은 표정을 짓는 여성의 행동은 중국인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중국의 경우 사 대 발명품이라는 자신들만의 자부심이 담긴 주장이 있는데요. 정작 제대로 된 증거도 없으나 나침반, 종이, 화약, 인쇄술을 자신들이 가장 먼저 발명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금속활자에 대한 증거는 한국에게 있음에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인지 또다시 한국이 뺏어갔다는 지긋지긋한 멘트는 해당 영상에 많이도 달려있었습니다. 심지어는 경복궁을 명나라가 지어줬다는 말 같지도 않는 멘트들이 달려있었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중국 틱톡에 이런 영상만 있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한국을 사랑하는 인플루언서들도 있었는데요. 그들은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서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소개하는 영상을 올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해당 영상들은 특이하게도 서울보다는 제주도, 부산을 주로 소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더 많은 지역을 소개하며 한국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추천해주고자 하는 마음이 보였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렇게 한국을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영상에서는 그다지 많은 호응을 볼 수 없었습니다. 한국을 부정적으로 표현한 영상에만 많은 관심이 쏟아지는 것만 보더라도 대부분의 중국인들이 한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인지 중국 정부의 한국을 향한 무비자 결정을 우호적이지 않은 중국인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정작 자신들은 무비자로 한국에 들어올 수 없어서 억울해하며 댓글을 다는 중국인들도 보였는데요. 사실은 한국에 가보고 싶지만 비자가 나오지 않아 너무 비싸서 한국으로 여행을 오지 못해서 괜한 심술을 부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 마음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한국과 화해를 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정부는 노력하고 있는 상황인데 내부에서 따라주지 않고 혐오 콘텐츠를 올리고 있으니 정부 입장에서는 난색을 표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이런 콘텐츠가 사라지지 않는 이상 한국인들조차도 중국에 대한 혐오감을 표시하며 여행을 오고 싶어하지 않은 분위기가 더 커질 뿐인데요. 중국 정부가 한국인 관광객들을 유치하고 싶다면 해당 인플루언서들의 만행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갈수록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많아지고 있는 현 상황에서 과연 중국 정부가 원하는 대로 한국과의 관계가 개선되어 중국 경제를 되살릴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 상황이네요.